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오늘은 지난 전기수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정제 박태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몸을 두루 인두로 지졌으나 박태보는 의연하였다. 천육백팔십구 년 창덕궁에서 벌어졌던 대참극 이야기입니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참 묘합니다. 법은 완벽하게 구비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법이 제대로 실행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법 자체에 굉장히 잔혹한, 형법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잔혹한 고문이 합법적으로 규정이 돼 있었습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 증거로 인해 증거를 토대로 수사를 하지만 그 옛날엔 최고의 증거가 바로 자백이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자백이, 자백이 큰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 자백이 거의 유일한 증거일 때에도 그 자백을 한 사람이 범인으로 규정이 되고 확정이 돼서 처벌을 받곤 했었죠. 그 사법제도의 희생자 가운데 정제 박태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계 박세당의 아들이고 당시 노론이었던 사람입니다. 노론 그러면 큰 프레임 안에서, 큰 틀 안에서 볼 때는 조선이라는 공동체에 큰 긍정적인 역할을 한 적이 없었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도 똑바로 생각을 하고 자기의 생각과 신념을 굽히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박태보입니다. 영조 때 많은 고문과 형벌이 폐지됐습니다. 그 형벌 가운데에는 인두로 발바닥을 지지는 낙형, 그리고 사금파리, 유리조각 위에 꿇어앉힌 다음에 그 피해자의 무릎을 바위로 짓이기는 압슬형, 이런 게 대표적인 잔혹형벌로 인정됐었습니다. 그런데 영조 때 이런 잔혹형벌이 공식적으로 폐지됐죠. 포도청에서는 주리를 트는 전도주례형이 있었는데 이 또한 금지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금지된 시기가 묘합니다. 영조가 모든 자기 정적들을 제거를 할 때 사용했던 형벌들이 바로 이 주리틀기, 압슬, 이런 형벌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정적들을 제거를 한 다음에 생각해보니 이 형벌들이 너무 과하고 끔찍하다라고 해서 그제서야 이런 형벌을 금지를 시켰죠. 어찌됐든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조보다 앞선 두 왕 앞섰죠. 숙종 때 이 박태보라는 사람은 이 고문들을 하룻밤 만에 한꺼번에 받고 죽었습니다. 서른다섯 살 먹은 젊은 관료였습니다. 그 최후가 너무나도 극적이라서 그가 속했던 노론, 그러니까 서인 당색은 물론 정적이었던 남인들까지도 그 의연함을 기렸죠. 자백을 받기 위해서 행했던 그 잔혹한 고문, 그리고 그 고문을 행했던 권력자, 그리고 그 고문에도 의지를 굽히지 않은 관료, 이들이 주인공인 천육백팔십구 년 여름 그 밤의 이야기입니다. 숙종은 권력이 막강했습니다. 천육백칠십사 년 팔월 십삼일, 음력 팔월 십삼일 현종이 죽고 닷새 뒤에 그 왕세자가 창덕궁 인정문에서 즉위교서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왕위를 이어받죠. 그가 바로 숙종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임금을 보좌하는 전 현직 대신들에게 회의를 열고 숙종이 말했습니다. 내 나이가 어려서 아는 것이 없으므로 믿는 것은 오직 경들이 바르게 보필하는 힘뿐이다. 그래 나를 잘 도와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세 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숙종이 경이라고 호칭했던 그 사람들이 겪어보니까 호락호락한 군주가 아니었습니다. 숙종은 소위 경신환국, 기사환국, 갑술환국 이런 환국 정치를 통해서 하루아침에 이 서인과 남인 정권을 갈아치우면서 왕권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그 기세에 눌려서 온 조정에서 두려워 떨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무서운 왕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 아까까지 국무총리가 이제 갑자기 백수가 돼버리고 저 다른 당에 있던 사람이 국무총리가 되고 혹은 대통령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기사환국은 희빈 장씨, 우리가 장희빈이라고 알고 있는 이 희빈 장씨와 왕비 민씨, 인현왕후에 얽힌 사건이었습니다. 숙종은 왕비 민씨와 결혼을 하고 나서 팔 년 동안 이 둘 사이에 아이가 없었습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겨울에 후궁 장씨 소생으로 이윤이라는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해가 지나고 석 달 뒤에 이 아들을 적장자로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장씨를 희빈으로 삼죠. 그때 정치판에서 남인은 이 희빈 장씨를 지지를 했고 노론은 왕비 민씨를 지지했습니다. 집권 세력인 노론은 극구 반대를 했죠. 왜? 정적인 남인이 바로 이 희빈 장씨를 지지를 했으니까요. 숙종은 이 야당의 민씨, 남인을 등에 업고 이를 강행합니다. 그리고 숙종은 노론인 영의정 김수홍을 파직을 하고 노론 영수 송시열, 그 이름도 유명한 송시열에게 유배형을 내립니다.
주요 관직에 남아있던 노론은 대거 쫓겨나버리고 그 자리를 남인이 채웁니다. 그러니까 장희빈에 얽힌 사건은 장희빈이라는 어떤 여자와 왕간의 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정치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사월에 노론과 소론으로 갈라져 있던 서인 팔십육 명이 연명으로 이 희빈 장씨의 아들을 왕세자로 올리겠다는 조치에 반대하는 상소를 올립니다. 박태보라는 사람의 비극은 그날 시작합니다. 총애하는 여자, 그리고 고대하던 아들을 반대하는 상서를, 상소를 바로 이 젊은 박태보가 대표 집필한 겁니다. 그 아버지가 서계 박세당입니다. 지난 전기수 시간에 말씀드렸던 한 문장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소론 선배 가운데 박세당을 가장 좋아한다. 문장과 지조는 오염된 세상 풍속에 경종을 울리기에 충분하다. 노론 관료였던 훗날, 근 백 년 뒤입니다. 노론 관료였던 신노숭이라는 사람이 자저실기에 적어놓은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존경을 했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명망이 있고 덕이 있고 그리고 관용이 있는 넓은 사람이었다. 비록 소론이지만, 이런 뜻입니다. 박세당은 바로 이 박태보의 아버지입니다. 송시열 이후에 노론과 소론으로 갈라졌던 이 서인 가운데에서 소론의 영수였습니다. 그 아들이 박태보입니다. 지기가 높고 시비를 가리는데 논리가 정연하고 과감한 사내였죠. 그리고 이 두 사람이 강직함과 논리에는 서로 지려들지 않은 그런 부자였습니다. 정기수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 아들 박태보는 아버지 글은 명제 윤증과 약천 남구만보다 한 수 아래라고 대놓고 말하고, 아버지는 그런 아들한테 네가 나를 너무 가볍게 본다고 지지 않게 답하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또 집 마당에 살구나무가 있었는데 그 살구나무 열매 개수를 놓고 내기를 했다가 아들이 틀려서 그래서 꾸짖었더니 기어이 아들이 이 박태보가 하나를 더 찾아내서 이기고 마는 그런 사이가 됐죠. 이 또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신노숭의 자저실기에 적혀있는 에피소드입니다. 그 강직한 성격 탓에 아버지는 노론한테 사문난적, 주자의 아름다운 글을 어지럽히는 도적으로 몰렸습니다. 아들은 최고 권력자로부터 고문치사를 당했죠.
삼백삼십이 년 전입니다. 그 여름밤에 잔혹극이 벌어집니다. 상소문이 이렇습니다. 인심과 하늘의 뜻은 억지로 어길 수 없나이다. 여자들끼리 서로 무함과 알력이 생기게 되니 뒤로 미칠 화가 이루 말할 수 없으리이다. 한밤에 서인 연합이 상소를 올립니다. 장희빈을 희빈으로 올리고 그리고 그 아들을 왕세제로 올리라는 그런 조치를 철회하라는 얘기겠죠. 그랬더니 숙종, 이 강력한 숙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나를 폐위시키라. 그리고 삼경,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입니다. 삼경 전에 인정문 앞에 형구를 준비하라고 명합니다. 이 명령에 허겁지겁 내시가 달려갔는데 그 내시가 허겁지겁 헐떡이면서 돌아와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한밤중이라서 준비가 불가능합니다. 그랬더니 숙종이 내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도 친히 내가 국문하겠다 라면서 친국을 강행을 하죠. 상소에 동참했던 사람이 여럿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세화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 안 되면 거듭거듭 상소를 해서 꼭 허락을 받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 상소에 원래 대표 집필했던 노인이 있었습니다. 오두인이라는 사람. 그 대표 상소인을 소두라 그러는데 이 소, 소두 오두인이 아마 다시 상소를 올릴 겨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숨을 걸었고 그리고 그 목숨 건 상소를 왕이 받아들이지 않으리라 라고 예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박태보가 이 오두인한테 만약에 주상께서 누가 썼냐고 물으면 반드시 내가 본인, 이 젊은 박태보가 썼다라고 얘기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연려실기술에 있는 내용입니다. 맨 먼저 오두인이 신문을 받습니다. 그때 오두인이 약속한 대로 박태보가 대표 집필했다고 자백하죠. 그 다음에 박태보한테 숙종이 묻습니다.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그랬더니 박태보가 모두 사실이라고 답합니다. 그러자 숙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동물은 곧바로 머리를 베야 한다. 독, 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신들이 전하 그러지 마시라. 왜 선비를 함부로 죽이냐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숙종은 그 목을 베겠다는 말을 처리를 하고 곧바로 장을 치라고 명을 합니다.
한 차례 장을 맞습니다. 그리고 박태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록 제가 못났으나 대의가 뭔지를 압니다. 그런데 나는 전하를 배반한 적이 없나이다. 숙종이 고함을 칩니다. 네가 더 도끼를 부리는구나. 매우 쳐라, 매우 쳐라. 네 글자, 맹장, 맹장이라고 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무함을 했나이까? 그러니까 숙종이 이렇게 얘기하죠. 들을 필요 없다. 계속 치라. 그때 왕에게는 이미 기필코 죽이려는 의도가 보였다 라고 숙종실록에 기록이 돼 있죠. 하지만 박태보는 한마디도 실수 없이 평상시처럼 태연했다 라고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숙종이 이렇게 얘기하죠. 끝내 저자가 비명을 지르지 않으니 참으로 동물이다. 빨리 장을 치라. 그랬더니 박태보가 또 대꾸를 합니다. 어찌하여 이런 망국적인 일을 하십니까? 숙종이 얘기합니다. 어찌해서 저 입을 치지 않는가? 숙종이 다시 오두인을 부릅니다. 그래서 문출합니다. 그리고 또 그 늙은 오두인한테 장을 치라고 명합니다. 늙은 오두인은 비명을 지르다가 말이 끊기고 맙니다. 그걸 보고 있던 대신들이 전하, 날이 새려고 합니다 하면서 이 국문을 중단하라고 요청하죠. 그때 숙종이 이렇게 얘기하죠. 일 없다. 죄인을 구하려거든 너희들이나 나가라 라고 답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박태보를 끌어냅니다. 장을 때립니다. 숙종이 말합니다. 사실을 지금 당장 고하지 않으면 압슬할 것이다. 그러니까 밑에 유리 조각, 사금파리, 그릇 조각들을 깔아놓고 그 위에 박태보를 꿇어앉힌 뒤 그 위를 바위돌로 짓이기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박태보 답을 합니다. 이미 다 말했나이다. 숙종이 바로 압슬형을 명합니다. 무릎을 꿇려서 짓이기라고 하죠. 박태보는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파김치가 된 박태보에게 숙종이 낙형을 가하라고 명합니다. 인두로 지지라는 겁니다. 박태보는 때로 신음소리를 냈지만 끝내 정신줄, 신기는 어긋나지 않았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에 임금은 옷을 벗기고 두루 지지라 라고 명합니다. 숙종이 묻죠. 오늘 네가 살 것 같으냐? 인두가 양다리와 넓적다리까지 이르자 나장, 국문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법에는 발바닥만 낙형하도록 돼 있나이다 라고 머뭇대며 말합니다. 박태보는 또 이후에 발바닥에 추가로 낙형을 받았습니다. 낙형과 압슬형은 모두 열세 번 짓이기고 지지는 걸 일 회로 칩니다. 그러니까 총 합으로 박태보는 스물여섯 차례 몸을 지지고 무릎이 짓이겨졌습니다.
태보는 살가죽과 살이 문드러지고 벗겨져서 피가 얼굴에 가득 흘러도 오히려 얼굴을 바로잡고 안색을 바꾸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박태보가 장을 더 맞으니 마침내 정강이 뼈가 튀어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무릎을 싸맬 천을 찾았습니다. 그때 박태보가 내 도포 소매를 찢어서 쓰시오 라고 말하고는 소매 속에 있는 부채를 옆 사람한테 꺼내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움직이는데 꽤 방해가 되니 이 부채는 집에다가 전해주시오 라고요. 천육백팔십구 년 음력 사월 이십오일자 실록의 사관은 자기의 판단과 평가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박태보는 임금 노여움이 격발될수록 응대가 화평스러웠고 정신이 의연하여 절의가 있었다라고요. 끝내 박태보는 자백도 하지 않습니다. 영의정 권대운이 이 박태보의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상소를 합니다. 그래서 숙종은 박태보에게 진도 유배형을 내립니다. 원악도, 멀고 황폐한 섬 가운데 하나입니다. 박태보가 의금부 감옥에서 나옵니다. 그랬더니 경성의 사녀들이 길을 메우고 떠들면서 말하기를 충신의 얼굴을 보고 싶다고 했고 우는 이까지 있었다고 실록은 기록합니다. 명동, 명려방에 있는 자기 집에서 잠시 쉬다가 책 몇 권을 꾸려서 황혼에 남대문을 나섭니다. 길가에 있던 늙은이들이 가마를 자진해서 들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강을 건너죠. 지금 노량진에 닿습니다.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거기가 바로 사육신 사당 아래였습니다. 따라갔던 아버지 박세당이 이야기합니다. 어찌하겠느냐? 그저 조용히 죽어서 마지막을 빛내라. 그러며 아들을 어루만집니다. 박태보는 가르침을 줬겠나이다 라고 답합니다. 아버지가 울면서 방을 나갑니다. 그리고 박태보는 숨이 끊어졌습니다. 그게 천육백팔십구 년 오월 오일 아침 아홉 시쯤이었습니다. 이 장희빈의 희빈 격상과 아들의 세자 등극을 반대하는 남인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이후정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상소를 올렸는데 이거를 당론, 남인당이 막아서 임금에게 올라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인은 굳이 따지자면 박태보처럼 죽지 못한 남인도 칠십여 명이다 라면서 은근히 박태보를 기렸습니다. 후궁 장씨를 희빈으로 봉하는데 무리가 있다는 걸 자기들도 알고 있었다는 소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자기들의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이해관계를 따지면서 이를 방조를 했고, 박태보처럼 의연하게 이를 반대한 사람을 은근히 질투 속에 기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계 넘치는 젊은 관료의 고문치사 사건 전말입니다. 통제가 없는 권력이 보여준 조야한 야만성, 그리고 권력과 결탁한 자들이 그 야만 앞에서 보여준 비겁함이 만든 잔혹사였습니다. 이 부자, 꼬장꼬장한 서계 박세당과 정제 박태보의 무덤이 경기도 의정부에 있습니다. 의정부에 서계 박세당의 고택이 있습니다. 그 고택 옆에 있는 야트막한 언덕 위에 이들이 잠들어 있죠. 지금 무렵 혹은 여름쯤 가보시면은 그 박태보 묘 앞에 무릇꽃이 피어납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이 무릇꽃입니다. 그 무릇꽃 몇 줄기가 피어서 그 젊은 의인 유택 앞에 하늘거립니다. 당론을 떠나서, 정치적인 입장을 떠나서 자기의 신념을 굽히지 않은 이 사람의 잔혹한 죽음이었습니다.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